나솔사계 남자 삼 호가 구기 옥순에 대한 옹호글을 올린 가운데 둘이 함께 호텔 레스토랑 데이트를 했던 정황들이 포착되었습니다. 구기 옥순이 변호사를 소개해줬던 날의 시그니엘 밥값은 남자 삼 호가 계산. 셋이 노는데 왜 돈은 사모님이 내냐는 댓글에 저는 여자들이랑 만날 때 더치한 적 없어요라고 대답한 삼 호. 옥순의 인스타에 올라온 시그니엘 뿐만 아니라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, 인터컨티넨탈 애프터눈티, 파크하얏트 빙수, 그랜드 하얏트 스테이크하우스, 신라호텔 아리아케까지 모두 남자 삼 호에게 얻어먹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는데 울프강의 경우 실제로 남자 삼 호와 함께 간 것이 인스타 사진을 통해 밝혀졌습니다. 또한 구기 옥순은 십이월 이십삼일 남자 삼 호와 같은 곳에서 데이트한 사진이 포착되었는데 다음 날인 이십사일 소피텔에서 찍은 사진이 또 올라왔는데요. 검정색 바지에 전날과 똑같은 가방을 들고 있는 옥순. 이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맞아 남자 삼 호와 옥순이 소피텔에서 함께 보낸 것 같다는 의혹이 퍼지고 있습니다. 시그니엘에서 데이트한 사진까지 발견되며 여러 차례 호텔 데이트를 하고 있는 구기 옥순과 삼 호. 삼 호는 구기 옥순뿐만 아니라 십사 기 옥순과 콜레드에서 식사를 하기도 했는데요. 십사 기 옥순과 단둘이 간 것인지 여럿이 간 것인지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남자 삼 호와 구기 옥순이 여러 차례 호텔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사귀는 것이 아니라면 돌아가며 여성 출연자들의 밥값을 계산해주는 호구 역할을 하고 있는 걸까요? 둘이 형거이기 때문에 십사 기 광수가 삼 호는 구기 옥순의 아바타라고 표현한 것일까요? 남자 삼 호가 구옥순 아바타인 건 공공연한 사실입니다. 구옥순에 의해 의사결정을 해버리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미 구옥순이 조종한 건 알고 있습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전에 구기 옥순과 남자 사 호의 세부 데이트 목격담과 사진이 대거 올라온 적이 있었습니다. 둘이 형거 맞다. 둘이 세부 갔고 얼마 전에 압구정에서 목격. 구옥순이랑 사호 세부 같이 간 건 알고 있냐? 여행사 투어에서 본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라며 목격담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. 구기 옥순의 세부 사진 속 고프로는 남자 사호의 것이라고 하며 맥주는 두 병. 둘이 똑같은 업체의 호핑 투어에 갔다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는데요. 세부 여행 날짜에 맞춰 응급실 스케줄을 조정한 남자 사 호. 도대체 구기 옥순은 남자 삼 호와 사 호 중 누구와 커플인 것일까요? 사 호와 헤어지고 삼 호와 잘 되고 있는 것인지 여러 의혹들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